안녕하세요. 2025년 서북교회 온라인 성경학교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유인물 제25-35호 풀고 있습니다. 오늘 목요일 9월 25일입니다. 성인 세례 문답 제34번째 시간 61번, 62번 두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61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말에서 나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네, 시편 55편 22절, 90편 17절, 104편 27절 먼저 우리 함께 읽고 그 답을 함께 써보겠습니다. 시편 55편 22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90편 17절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시편 104편 27절입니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그래서 61번 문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말에서 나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정답은요. 나는 생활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양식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생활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양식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기도문에서 나는 깨닫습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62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라는 기도문에서 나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마태복음 6장 14, 15절 그리고 요한일서 2장 1, 2절 먼저 읽고 그 답을 함께 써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4, 15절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요한일서 2장 1, 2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래서 62번 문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라는 말에서 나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정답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듯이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듯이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목요일 9월 25일 성인 세례 문답 34번째 시간 61번, 62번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금요일은 63번, 64번 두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